자, 출발! 예, 선생님 오늘은요, 선생님들하고 달리기 아이디어를 한번 나누겠습니다. 한 사람이 지그재그로 빠져나간 다음에 그 공을 몸 사이로 이렇게 굴려주는 활동이에요. 자, 이게 또 유튜브에서 보고서 소개하는 활동인데, 이렇게 공이 완전히 빠져나오는 걸 좀 보기 싫다면 쉬는 친구들 한 명씩을 도우미 친구들을 그 친구들이 그 공을 막도록 한 다음에 실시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 통과해야지 가는 걸로 할게요. 오케이. 예. 또 잡고 지그재그. 예. 자, 여기 선생님들까지만 할게요. 예, 통과, 몸 통과까지만. 예. 자, 그래서 선생님들이 몸 통과가 안 되면, 전원이 몸 통과가 안 되면 다시 굴리는 걸로 규칙을 정하시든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활동도 한번 릴레이, 협력한 릴레이 할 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